모니터 바꾸고 나서 에임이 세 배 좋아짐. 한성컴퓨터 FHD 리얼 백팔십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고해상도 FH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면으로 모든 게임 순간을 더욱 사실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백팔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잔상 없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게이머라면 놓칠 수 없는 이 모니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한성컴퓨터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제품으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세계로 완벽하게 몰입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백팔십 헤르츠의 높은 화면 재생 빈도는 빠른 액션에서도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장하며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깊고 풍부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 십육 대 구 비율로 더욱 넓은 시야를 제공해 모든 게임 상황에서 유리한 포지셔닝이 가능합니다. 이 모니터는 단순한 화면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며 게이머 여러분의 플레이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에 뛰어들어 보세요. 빅트랙 FHD 컨커러 이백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십칠 인치의 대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놀라운 이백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최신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경량 구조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만족해 환경까지 생각한 스마트한 선택이죠. 이제 게임의 짜릿함을 한층 더 높여줄 이 모니터와 함께 승리의 쾌감을 만끽하세요.